나 지금 방송을 새로, 잠깐만. 잠깐만, 사운드가 이거 빼면 안 되는가? 잠깐만.
형님.
얘네랑 싸웠나 보다.
8배, 4배.
들린다, 이제. 아, 마이크가 안 됐어가지고.
메리야, 뭐 필요해? 배율? 다 먹어갈게. <laughs>
열로 온다고요?
어, 굴러 가야지.
이제 들리지?
너 집으로 가야지, 이제.
시청 만키상어님 어서오세요.
얘네 잡았어.
야, 오빠들한테 가고 있는데.
뽀아뽀아. 됐다, 됐다.
여기 했다.
몇 답 있어요?
응. 차.
아, 됐다, 됐다.
어? 야, 너 왜 왔냐?
이거 메리야, 메리.
너 메리가 왔어.
아, 게임 소리는 내가 좀 줄여놨어. 조금 올려놓을게. 종소리랑 찻소리.
여기 2배 다시 찾자.
나이스.
2배 다시 가자.
여기 우지 다 버려놨어요.
애들이 다 5탄 총이 없네?
응,
야,
저 뒤에 있던 건
안녕.
메리야. 어, 차.
M16이었어.
괜찮습니다.
어, 쫓아가도 되나?
여기 타 있으면 돼요? 아, 거기야?
아니, 그 차 아니야. 어.
차 오른쪽으로 붙어요.
쫓을까? 아, 쫓으면 안 되겠지?
Watch out!
저희 지금 화력 안 돼가지고.
어, 화력이 안 돼가지고. 안 돼.
나이스.
네? 내리네.
<laughs> 여기 내 방.
몰라. 내가 소음기 줄게. 너는 총을 쏘더라도 총소리를 내면 안 돼.
<laughs> 뭐지?
웃겨.
무슨 총, 저 소음기 있어요?
어.
초집중.
여기도 있다.
Marked a location.
아,
여기 집에도, 여기 언덕에 있어.
야, 이거 뭐지?
아 진짜.
메리, 이거 이제 라스트 한 팀 남았을 때 메리 자폭하면 대박 웃기겠다.
이거 방해 작전 아니야, 이거? 이거 방해 작전 총 쏘는 애들.
<laughs> 애들 온다. 형님 애들 와요.
차 온다, 차 온다, 차 온다.
어떡해, 어떡해. 차 온다, 차 온다. 어떡해, 어떡해. 메리 뭐 하고 있어? 메리야, 네가 계속 총소리 내니까.
도망간다. 메리 총소리에 도망갔어.
<laughs> 총소리 듣고 여간 이상한 애가 아닌가 싶었나봐. <laughs>
저 총소리는 유인의 총소리인데 쟤네들 보통 애들이 아니구만 이러고 도망갔어.
여기 한 마리 개피.
여간 이상하다 생각했나봐.
<laughs> 그러니까 물총 쏘고 있어. <laughs> 메리 미친 진짜.
우리에게 적군이 한 명 있는 것 같아. 아무리 봐도 그 사운드.
<laughs> 맞아 맞아.
이거 낙에, 메리는 낙의 편.
맞아. 메리는 나기 편.
상어님 저희 지금 미션 중이라서요.
저 연막 피고 있거든요, 쟤들.
맞아.
형님 보이세요? 200방향?
응, 보이긴. 근데 너무 멀어서 안 쏘고 있었거든? 여기, 여기, 여기.
<laughs> 미친
아, 저 애답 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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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리야,
메리 진짜.
대 맞았는데.
위험해.
들어가. 메리 왜 나왔어? 신호 걸렸어? 아니야. 왜 이러냐고.
여기, 여기. 여기 누워있다.
누가 이렇게 애답을 쏘는 거예요? <laughs>
아, 저 진짜 안 맞네. 아, 다 한 대씩만 맞았어, 애들.
거리가 많이 먼가? 아, 갔다 갔다 갔다.
와.
까비. 빼기 왔어. 가라 메리몬. <laughs> 또 가라. 나이스.
오!
나이스.
어허. 잡았어 잡았어. 화컨 됐어. 두투가.
애답 이제 탄이 없어요.
Marked a location.
아니 뒤에 이건 뭐야?
자꾸 누가 사플 방해. <laughs> 아, 사쿠 뺏어봐.
누가 사피방에.
메리탄 다 뺏어버려, 빨리.
저 이거 권총 뿅탄 100발 넘게 있거든요?
Watch out!
뿅.
여기.
용탄이래.
어 나이스.
김동삼이 어떠 되는데?
또 있어. 260방향 달달아. 거기 줌 땡기면 보일 거야. 메리 서서 뭐 하고 있어?
응? 어디요, 누나?
메리야, 너 손잡이 뭐냐?
260방향.
손잡이? 손잡이 없어요.
투투가 하나 기절시켰거든?
아,
차 붙는다.
여기 차 또 붙는다.
Watch out!
하나 있어요.
나이스.
응? 손잡이 뭐 있어?
레이저 있어, 레이저.
아니야, 나도 레이저야.
거의 다 하거든요, 이제? 이제 곧 주차하거든요?
우리 가야 될 듯.
<laughs> 발컨. 메리 발컨.
어. <laughs> 이건.
주차하면은 차를 타야 돼.
잠깐 이게 좀 엎드려 놔야 될 것 같은데.
메리 헤드 날아갈 뻔했어.
그러니까.
아무도 안 쏴, 근데.
가우시즈.
그니까요. 거적대기 입고 저러고 있는데. 그리고 평탄 아무리 싸도 왜 아무도 관심 안 가져줘.
메리야 차 탈 수 있겠냐?
잠깐 10초, 10초.
오케이. 조금만 이따 가자.
그동안 조금만 쬐고 있을게요.
조금.
가는 길에 저 총 좀 바꾸려고요. 아, 이거 버려야겠어. 애답 탄이 없어요.
아니면 천천히 들어가자. 천천히 들어가도 될 것 같아. 자기장 멀어서.
메리 왔다. 형님 오시죠?
오케이.
저기 가서 저 뭐지? 우지로 좀 바꿀게요. 아까 거기. 잠기네? 아, 아직 안 잠겼구나.
과연 이번 미션은 성공할 것인가?
깐다.
이렇게 차를 안으로 쏙 집어넣어서 자리가 있는 것처럼 보이게 주차를 해놓을까?
이제는 자리를 여기 이런데 언덕 같은데 아니면 여기 집 사이에 골, 이 골이나
나는 경차 몰 때도 항상 앞으로 빼놨는데.
자리 집 잡아도 되고 여기 골 노랑핑 골 잡아도 되고 밑에 산 잡아도
응, 집 잡으시죠, 집.
와, 자기장 봐. 인원이 근데 에란겔이 아까 판도 그렇고 왜 이렇게 빨리 안 줄지?
에란겔이 진짜 사람들이 다 존버예요.
애들이 이거 자기장 진짜 너무 많이 남는다. 마지막 전투까지. <laughs> 메리 주차 중. 띠띠띠띠띠 후진 경보.
되고. 왼쪽 집에 있다.
발소리.
85 아니요 넘었어. 가까이 말고
메리 진짜 거의 우리 팀에 적이 있다. 사플도 안 되고.
자기장 밖에
<laughs>
Watch out!
여기 보였어.
문 안 열려, 왜?
뭐야, 목소리가 왜 이렇게 안 들려? 메리 엄청 끊겨.
지하주차장이야?
아, 지하 주차장이라서.
형님, 저, 아, 앞집에 있네요, 형님. 쟤도 와야 되고.
뭐야, 차가 너무 삐뚤게 대졌네?
형님, 저 여기다 그거 떨궜어요. 하프 그립.
I got supplies.
오케이. 그냥 레이저 써도 되겠다.
이렇게 되면은 남편한테 혼나.
아, 애딱 가져올걸.
<laughs> 이제 와서 또 갑자기.
저거 화코 못 내는데, 엎드리면은.
올 때 잡든지. 자기장이 바뀌었다. 너무 아깝네. 자기장. 아프잖아, 자기장 많이.
친구. 친구 뭐야? 집안의 친구.
집안의 친구 기절한 것 같은데요, 누나?
아니야. 내가 확 냈어.
아니,
안에 있어.
집안의 친구 기절 떴어요, 경박.
아, 그래? 그럼
아, 몇 대만 맞춰도 깝이다.
네네.
다 죽겠다, 얘는.
음.
자기장 좋고.
쟤네 다 죽은, 아, 뛴다. 아. 집안의 친구 다른 애였어요.
아, 저 공짜인데. 공짜인데. 아,
다른 애가 경박사 한 거였어요, 형님.
총소리, 노랑핑 쪽에 총소리 난 것 같아. 5명.
네.
응.
치킨 먹겠는데?
저 주스 하나만 주면 안 돼요?
주스? 라라라라라.
알았어.
<laughs>
백이야, 매살치는 메리 살려서 치킨 먹기.
내가 먹었다. 여기 집에.
엘리베이터 하는 거야?
Watch out!
야, 저 총 쏘면 안 되는 거예요?
야, 이거 잘하면 치킨 먹겠는데?
아니, 쏴, 쏴, 쏴. 총.
쏴도 돼.
백지장도 맞들어야지.
발컨. 근데 솔직히 지금 트리거 없이 게임하는 거니까.
맞아, 맞아. 맞지?
맞지, 맞지?
거의 막, 아, 울림이 노래방이야.
우리 차 좀 가지고 오자.
잔인한
<laughs>
여자라.
진짜 웃긴다.
잔인하지. 메리가 잔인하지. 잔인해.
맞지?
쏜다, 쏜다, 쏜다.
뭐야?
프롤.
어, 엎드려 있는 건.
여기 능선인가?
능선에 뭐 움직였어, 스투야.
형님, 어디 가시게요?
아니, 우리 차 빼놓으려고.
아.
능선에 있어요, 사람?
여기 능선.
저기 돌, 저기, 저기.
능선에도 있고.
여기. 이쪽하고, 아까 집. 거기가 끝인 것 같아.
Marked a location.
여기 집하고 저기 보이는 능선. 근데 능선이 좀 많은 것 같아, 애들. 자기장 잠기네? 여기 자기장 바뀌다. 싸우고 있나 본데, 얘는?
쟤다. 빰빰, 빰빰송.
이동할까? 이동하자,
메리야,
네, 형님.
이동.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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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고.
아파, 아파.
놀러 아파.
너무 아파.
왼쪽에 하나 있을지도 모르거든요, 형님. 아까 여기서.
아니면 집을 밀던가. 집 하나였거든?
집 미시죠, 집.
집 하나였어.
<laughs>
밖에 갈 수도.
어, 메리 간다. 메리몬,
기절? 아이고, 아이고, 혼자.
뭐야, 뭐야, 뭐야.
여기,
Watch out!
여기, 왼쪽 가자, 왼쪽, 왼쪽, 왼쪽 살짝, 왼쪽에. 나이스.
됐다, 됐다. 메리 피, 피, 피.
됐다, 됐다. 살려주시고.
메리 피처.
죽을 뻔했네, 메리.
이게 마지막 한 마리 65방향에 있거든요, 형님. 아까 살아남은 애 있어요, 하나.
아, 그래? 그 능선이 아니라?
네. 네네.
아까비, 당나귀 아까비.
방금 죽을 뻔했어. 와.
아, 메리 피 다 안 채우고 돌아다니는 거 봐. 그래, 그렇지, 메리야. 네가 그렇게 돌아다녀줘야 재밌지.
형님, 형님.
아, 맞다. 메리를 살려야지.
빨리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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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laughs> 가라, 메리몬!
어디 있어요? 65쪽이라고 그랬는데?
아, 집 안에 있어, 집 안에. 집 안으로 빨리 들어가. 우리 왔던 집 안에 있어.
아까 거기서 한 마리가 살아서 왔어요.
타고 왔어.
집이죠.
아, 손 씻고 오세요.
걸어왔어요, 걸어서.
아, 예뻐. 손 깨끗하게 씻어야 돼.
여기 아니야, 1번 집?
와, 자기장 바뀌어?
나이스!
미쳤다!
와.
치킨 먹었다!
와.
미쳤다.
쟤네 뭐야? 아니, 먼저 쏘고서도 어떻게 이렇게.
내가 무빙으로 다 피했지.
저런 바보들.
무빙으로 다 피했지.
<laughs>
아, 175면은 게 까비다.
아, 미션 성공.
아,
미션 성공!
춤춰야 돼.
춤춰, 춤춰, 춤.
춤춰야 돼. 춤춰야 돼. 이거 뭐야? 싸구려 젠더 사왔어? 아, 오케이, 오케이. 나는 이제 저녁 먹어야 돼서 여러분, 저녁 먹고 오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수고하셨어요. 안녕, 안녕. 뽕바, 뽕바.